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진심에 진실을 더하는 웰빙차차차TV의 소천민 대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 국내 최고의 튼튼함을 자랑하죠. 더뉴모하비 VIP 등급 차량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2016년 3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2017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내부는 브라운 시트로서 너무나 깔끔한 내부 환경을 이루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외부는 관리하기 너무나 쉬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추가 옵션 내비게이션과 18인치 휠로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주행거리가 21만 킬로미터인데요. 약간 주행거리가 많지만 오늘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엔진, 미션, 차량 관리 상태도 너무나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 차량 무사고 차량으로서 교환 이력도 단 한 건도 없다는 거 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더뉴모하비 차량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아빠 차차차 중고차는 차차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국내 차량 중에 가장 튼튼함을 자랑하고 있고요. 또한 승차감까지 너무나 좋은 오늘 더뉴모하비 차량 보시겠는데요. 이 차량 VIP 등급 차량으로서 사륜 구동으로 이루어졌다는 거 말씀드리고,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릴도 너무나 깨끗한 관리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 한번 볼까요? 헤드램프도 full LED 헤드램프로서 너무나 시야 확보 너무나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또한 반대편 헤드램프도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기스 자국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주행거리가 21만 킬로인데요. 하지만 외부 내부 컨디션 상태 너무나 좋고요. 범퍼 부분도 너무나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아랫부분 가니쉬 부분 보셔도요. 자, 깔끔하지 않습니까? 야, 어떤 누가 이게 21만 킬로짜리 차량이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이쪽에 보시다시피 전방 추돌 감지 센서가 있다는 거 참고 말씀드리고요. 자, 본넷 쪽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본넷 쪽 살펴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쪽에 약간 스톤칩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다는 거 참고 말씀드리고, 자, 이거는 좀 애교로 한번 봐주세요, 우리 고객님들. 나머지는 아주 깨끗하다는 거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너무나 깨끗하죠, 우리 고객님들. 이쪽에도 네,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웰빙 차차차 TV에서요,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 작업까지도 다 끝난 상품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먼지가 있다고 하면 저희 웰빙 차차차 TV에서 세차까지 다 마무리한 다음에 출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컨디션 너무나 좋죠? 자, 그리고 이쪽 가니쉬 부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가니쉬 부분도 자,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 많이 남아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한 70%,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관리 상태에 자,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8인치 휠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릴게요. 사이드 미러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도어 부분 살펴볼게요. 자, 도어 부분도 이쪽에 약간의 스톤 칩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그 나머지 너무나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쪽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사이드 발판도 컨디션 상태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뒤에 도어 부분도 자, 컨디션 아주 깔끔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가니쉬 부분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자, 이쪽에 약간의 스톤 칩 두 개가 있다는 거 참고 말씀드릴게요. 뒤에 휀다 부분도 깨끗하죠, 우리 고객님들. 자, 이쪽. 자, 이렇게 가니쉬 부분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모하비 차량은 가니쉬 부분이 좀 더럽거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깨끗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관리 상태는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너무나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컨디션 너무 좋고요. 후면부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자, 리어 램프 쪽 너무나 크지 않습니까? 저 손바닥 되게 크거든요. 자, 두 개가 합칠 정도로 너무나 크게, 자, 이렇게 묵직하게 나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컨디션 너무나 좋아요. 이쪽 부분도 깨진 자국이라든지 스크래치 자국도 아예 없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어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컨디션 잘 되어 있고, 사륜 구동에 V6 3000cc로 되어 있는 엔진 구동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깔끔하죠? 말할 것도 없어요. 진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열어볼게요. 자, 여기 안전장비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자, 뭐니 뭐니 해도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뒷부분도 마감 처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이쪽 리어 쪽도 아주 깨끗하지 않습니까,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컨디션 좋다는 거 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렁크 닫아볼게요. 차량 번호 06보에 0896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랫부분도 마찬가지로, 자, 가니쉬 부분 너무나 깨끗하고요. 후방 추돌 감지 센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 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쪽을 좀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자, 이쪽 상단부터 보시다시피 roof rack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이쪽에도 스톤 칩 전혀 없고요. 이쪽은 너무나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자, 이쪽에 가니쉬 부분에 약간 얼룩진 부분 있다는 거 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도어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쪽에 약간씩 스톤 칩이 있다는 거, 자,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이쪽에도 앞쪽 도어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이쪽 하나 두 개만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부분은 저희 웰빙 차차차 TV에서요 부분 도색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이쪽은 저희가 해드린다는 거 약속드릴게요. 이쪽은 조금 많아서 제가 해드리는 걸로 약속드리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이쪽에 약 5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관리 상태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컨디션 너무나 좋아 보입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도 아주 깨끗한 컨디션 상태에 보이고 있고요. 앞쪽 휀다 부분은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데 가니쉬 부분에 약간 얼룩진 부분 보이고 있어요. 자, 이쪽 부분에 얼룩진 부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80% 정도 남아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휠은 이쪽에 약간의 기스 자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전부 다 컨디션이 좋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더뉴모하비 차량 외관 다 보셨는데요. 조수석 뒤편의 도어 부분, 그쪽을 저희가 부분 도색 무조건 해드린다는 거 약속 드릴 거고요. 나머지는 너무나 컨디션 좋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휠, 타이어 너무나 좋고요. 외관 상태 너무나 좋다는 거 참고 말씀드리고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한번 살펴볼게요. 브라운 가죽 마감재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윈도우 버튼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기스 자국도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또한 우드 마감재로 아주 고급지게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썬팅 상태도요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상시 사륜, 자, 이렇게 다이얼 방식으로 조정할 수 있다는 거 참고 말씀 부탁드리고요. 이것도 옵션 사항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시트 보시게 된다고 하면 전동 시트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해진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약간의 주름진 거는 있지만 그래도 컨디션 너무나 좋다는 거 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수석 도어 트림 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컨디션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가죽 마감재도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겠지만 기스난 자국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조수석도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브라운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깨끗하죠. 뭐 거의 찢어진 부분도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이전 차주분께서요 코일 매트로 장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아주 쾌적한 환경 속에서 운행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17년형 더뉴모하비 사륜의 VIP 등급 차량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시동 켜봤는데요. 자, 엔진 소리 너무나 좋아 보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이 차량 아쉽게도 주행거리가 21만 5,838km를 유지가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더뉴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고객님들 잘 아시겠지만 키로수로 타는 거 아닙니다, 우리 고객님들. 30만, 40만, 50만짜리도 많기 때문에 그만큼 엔진, 미션 너무나 좋은 차량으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요. 자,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아우, 뭐 여기 찐득이도 아예 없고요. 지금 막 나온 새 차처럼 너무나 쾌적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다시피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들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쪽에는 우드 마감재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죽 마감재로 되어 있는데, 자, 이 차량 관리면에서 너무 뛰어난 것 같아요. 거의 뭐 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좌측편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블루투스 조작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 우측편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smart cruise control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도 거의 다 메탈 소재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 면에서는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송풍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이 메뉴에 들어가서 홈에 들어가 가지고요. 전체 메뉴 들어가서 뭐 내비게이션이라든지 블루투스, 라디오, DMD까지 설정할 수가 있고요. 공조 시스템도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조 시스템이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쪽도 메탈 소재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세련된 디자인으로 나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쪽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버튼식으로 전부 다 장착이 되어 있네요. 우리 고객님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스마트 키도 이렇게 두 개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널찍한 적재함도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옵션 사항 볼게요. Adaptive Eco Mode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열선과 전후방 주차 감지 센서, 운전석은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다 있고요. 조수석은 이렇게 열선 시트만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USB 단자와 AUX 단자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우드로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데 너무나 깨끗하죠? 컨디션 너무나 좋아 보이고 컵 홀더도 너무나 큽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주먹이 하나 다 들어가네요. 아주 큼직큼직하게 나왔습니다. 콘솔 박스도 가죽 마감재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시가잭이 하나 장착이 되어 있네요, 우리 고객님들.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널찍한 적재함 갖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앞열은 다 보셨고요. 자, 앞열 보시다시피 이렇게 컨디션 좋고요. 무엇보다도 차량 관리를 너무나 잘해 주셨던 이전 차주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그러면 뒷열에 가서 한번 차량 지속적으로 리뷰 한번 남겨드릴게요. 뒷열에도 마찬가지로 브라운 가죽 마감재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우드 마감재도 아주 깔끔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드 마감재 너무나 좋아 보이죠? 예, 아주 컨디션 좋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시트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너무나 깨끗한 관리 상태 보이고 있는데 제가 이따가 앉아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고객님들. 또한 뒷좌석도 코일 매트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거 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제가 더뉴모하비 차량 뒷좌석에 앉아봤고요. 시트가 너무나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죽 시트가 너무나 깨끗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제가 언제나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키가 커요, 우리 고객님들. 자, 1m 82라는 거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우리 고객님들. 아주 편안하게 앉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더뉴모하비 같은 경우는 차체도 크고 공간도 넓고 하기 때문에 아주 편안한 승차감을 자랑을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열선 버튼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암스테트 한번 열어볼게요. 자, 암스테트도 와, 가죽 마감재 너무나 깨끗합니다. 여기 사용감 전혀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또한 이렇게 컵홀더도 이렇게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송풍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3열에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이렇게 실내등이 켜져 있습니다. 참고 말씀드릴게요. 2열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폴딩이 되기 때문에 아주 널찍한 적재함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차량으로 캠핑, 레저 스포츠 전부 다 즐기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기고 올리고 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뒷열도 다 보셨고요. 이 차량 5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를 널찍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는 100점을 주겠습니다. 100점. 뒷좌석 너무나 깨끗하고 앞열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기본 옵션도 너무나 좋은 것 같고요. 우리 고객님들 더뉴모하비 차량 이번 기회에 한번 구매 한번 해보시고 레저 스포츠나 캠핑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더뉴모하비 2017년형 VIP 등급 다 보셨고요. 간단하게 제가 리뷰 한번 남겨드리고 차량 금액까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뉴모하비 4륜의 VIP 등급 차량 보셨는데요. 2016년 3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2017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도 브라운 시트, 내비게이션, 18인치 휠까지 추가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약간의 주행거리가 많지만 자, 21만 킬로미터라는 거 말씀드리고, 보시다시피 차량 관리 너무나 잘 되어 있고요. 자, 엔진 미션 상태 너무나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신차가가요 4,400만 원인데요. 오늘 판매 금액 1,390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저희 웰빙차차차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이상으로 웰빙차차차TV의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